찐이들 안녕. 자, 오늘은 쁘쁘멀 이렇게 축 처진 토끼 귀모자 만들어 볼게요. 제가 오전에 뜨개 할 때 이 모양 만들었거든요. 이거 쇼핑몰 주문 와서 오랜만에 뜬 뽀가리 쓰는 토끼 귀 모자거든요. 자, 이 귀 모자에서 사이즈 조금 줄인 거 쁘쁘멀 사이즈 오늘 이 모양 보여드리려고 해요. 자, 쁘쁘멀 사이즈 궁금해 하시는 분들 계셔서 보여드리면, 자, 이 키가 한 8cm 정도 되거든요. 자, 요거 뽀가리는 뭐 이렇게 사이즈 차이 서로 많이 나요. 그죠? 기본적으로 이 뽀가리가 쓰는 이 모양이랑 거의 비슷해요. 이 귀 사이즈를 좀 줄였는데 오늘은 아마 이 귀 만드는 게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그거 말고는 얼마 전에 떴던 거 토마토 모자랑 뜨는 거 거의 비슷하거든요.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고 나중에 귀 팠잖아요. 그대로 요거 만드신 분은 쉽게 오늘 모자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리고 오늘 뜰 모자는 쁘쁘멀 중에서 도니나 방이처럼 귀가 이렇게 작은 애들 있잖아요. 이렇게 숨겨지는 도니 방이만 쓸 수 있거든요. 캐나 필처럼 이렇게 귀 나오는 애들은 오늘 모자는 쓸 수 없어요. 요런 애들은 앞에 제가 뜬 거 토마토 모자 떠주세요. 오늘은 도니를 위한 날. 자, 만들어 봅시다. 자, 이제 도안 알려드릴게요. 자, 도안집 어제 새로 샀어요. 다이소에서 1,000원 주고. 자, 세 번째 도안 보세요. 처음에 쓰던 거 두 권을 제가 꽉 채워가지고 다 만든 거 있잖아요. 우와, 너무 신나가지고 재밌어가지고 그렇게 많이 만들었더라고요. 이야. 자, 이제 새 도안 시작해 볼 거예요. 자, 핑크색의 쁘쁘멀 도안. 오늘 이거 만들어 보는 거예요. 자, 준비물 알려드릴게요. 저는 오늘 이 체리 핑크색으로 뜰 거예요. 체리 핑크색으로 뜨고 나중에 리본은 민트색으로 이 리본을 꾸며줄 거예요. 색상은 두 가지 준비하시면 돼요. 그리고 2.5mm 코바늘, 그리고 돗바늘, 단수링 준비를 해주세요. 자, 바로 떠봅시다. 자, 오늘 뜨는 거는 이 앞에 떴던 토마토 모자랑 거의 비슷해요. 하지만 이 귀 만드는 거는 조금 꼼꼼하게 배우고 가세요. 자, 해봅시다. 처음에 매직 링으로 한길긴뜨기 10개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어 주는 거예요. 자, 매직 링을 먼저 해봅시다.
이렇게 매직링 준비 자세. 바늘을 넣어서 실 가지고 와서 한길긴뜨기 10개를 해줘야 되니까 기둥을 2개 만드세요. 자, 여기서 한길긴뜨기 해주는 거예요. 자, 실을 감고 안으로 들어가서 실 가지고 오고 3개 됐을 때 감아서 2개 통과, 2개 됐을 때 한 번에 통과. 자, 그런 다음에 첫 번째 한길긴뜨기 자리에는 단수링으로 표시를 해주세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또 한길긴뜨기 또 뜨는 거예요. 전체 10개 만드는 거거든요. 방금 하나 만들었고 또 만들어 주는 거예요. 자, 한길긴뜨기 해서 지금 2개, 3개, 4개. 자, 10개 만들어 주는 거예요. 자, 마지막 한길긴뜨기 10개. 자, 한길긴뜨기 10개 만들어 준 다음에는 여기 짧은 실을 당겨주는 거예요. 쫙 당겨주세요. 그러면 좀 동그랗게 모양이 만들어져요. 이렇게. 자, 그런 다음에 자, 여기 아까 처음이라고 표시한 자, 이 자리 단수링을 빼서 바로 그 자리로 바늘 들어가서 실 가지고 오고 이쪽으로 통과를 해주는 거예요. 자, 이게 빼뜨기. 자, 동그랗게 됐죠? 이렇게 동그라미 하나. 자, 이렇게 하면서 지금 첫 번째 단 완성이 된 거예요. 자, 두 번째 단에서는 한 코에 2개씩 한길긴뜨기를 넣어서 20개, 전체 20개 만들어 줄 거예요. 자, 여기서 한길긴뜨기 해줘야 되니까 기둥을 2개를 만들고 첫 번째 기둥이 만들어진 바로 그 자리로 한길긴뜨기 하나 만들어 주는 거예요. 자, 한길긴뜨기 하나. 자, 첫 번째 자리에는 단수링 표시. 자, 여기서는 한 코에 2개를 넣어 줄 거거든요. 방금 하나 했고 바로 그 자리, 같은 자리에 한길긴뜨기를 한 개를 더 만들어서 한 코에 한길긴뜨기 2개씩 들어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옆 코 옮기면서 한길긴뜨기를 2개씩 만들어 주세요. 하나 했고 또 그 자리에 한 개 더. 자, 그리고 옆 코 찾아서 한길긴뜨기 하나 하고 또 그 자리에 하나 더.
자, 이렇게 해서 한길긴뜨기를 한 코에 두 개씩 해서 전체 20개 우리 찐이들 만들고 오세요. 자, 마지막 코에 한길긴뜨기 두 개 이제 만들어주면 되는 거예요. 한 개 더. 그러면 한길긴뜨기 저는 20개 만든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서 두 번째 단 마무리를 해줍시다. 자, 이 자리 바늘 들어가서 가지고 오면서 이쪽으로 통과. 자, 그러면 동그라미가 커졌죠? 자, 2단까지 다 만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3단. 3단은 첫 번째 단에는, 첫 번째 코에는 한 개, 두 번째 코에는 두 개씩, 한 개, 두 개, 한 개, 두 개 반복하면서 30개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자, 또 한길 긴뜨기 해야 되니까 기둥 두 개 만들고, 자, 이 기둥이 만들어진 바로 이 자리로 첫 번째 한길 긴뜨기 만들어주는 거예요. 자, 첫 번째 코니까 단수링 표시. 자, 여기서는 한 개, 두 개, 한 개, 두 개 반복이잖아요. 방금 하나 했고 그 옆 코로 옮겨서 한길 긴뜨기를 두 개를 만들어요. 하나 하고 또 같은 자리에 하나 더. 자, 그 옆에는 하나, 또 옆에는 두 개, 한 개 더. 자, 이렇게 한 개, 두 개, 한 개, 두 개 반복을 하면 전체 한길 긴뜨기를 30개를 해주는 거거든요. 찐이들 30개까지 만들고 오세요. 자, 한 개, 두 개, 한 개, 두 개 반복해서 3단 한길 긴뜨기 30개까지 만들고 왔어요. 자, 그러면 이제 이쪽으로 또 마무리 해주는 거예요. 바늘 들어가서 실 가지고 오고 이쪽으로 통과, 빼뜨기로 마무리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1, 2, 3, 3단까지 다 떴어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4, 5, 6단은 25개로 유지를 해주는 거거든요. 자, 보시면 이렇게 동그랗게 짜고 나중에 4단, 5단, 6단 이렇게 하나, 둘, 세 단 이렇게 25코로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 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기둥 두 개 만들고 기둥이 만들어진 바로 이 자리로 첫 번째 한길긴뜨기 들어가는 거예요. 첫 번째는 단수링 표시. 자, 이제 4단 시작하는 거거든요. 방금 한길긴뜨기 하나 한 거예요. 그러면 옆에도 한 코에 하나씩, 옆에도 쭉 25개 만들어주면 되는 거예요. 한 바퀴 뺑 둘러줍시다. 한길긴뜨기 25개 만들어주세요. 자, 22까지 하고 옆에 23, 24, 25.
자, 지금 4, 5, 6단을 25단까지 해야 되잖아요. 아니, 25코까지 해야 되잖아요. 지금 25코 한 거예요. 자, 4단 25코 했고, 그 다음에 이제 5단 올라갈 때는 여기 끝에서 기둥 두 개를 만드세요. 그리고 얘를 돌려요. 자, 첫 번째 한길긴뜨기는 바로 여기. 여기. 자, 한길긴뜨기 하나 해주세요. 자, 5단에서도 25코 해야 되거든요. 그대로 하면 돼요. 한 코에 하나씩, 한 코에 하나씩 한길긴뜨기를 해주고, 아까 여기 표시한 데 있잖아요. 여기까지 해주면 25코 되는 거예요. 쫙 해줍시다. 자, 단수링 표시한 데까지 거의 다 했어요. 자, 이까지 하면 5단에 25개까지 만든 거예요. 이렇게 보면 동그라미부터 1단, 2단, 3단, 4단, 5단, 5단 25개까지 한 거예요. 자, 6단도 25개 그대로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 자리에서 기둥 2개 만들고 또 돌려요. 그리고 첫 번째 자리는 여기 한길긴뜨기를 해줍니다. 자, 이제는 뭐 표시 안 해도 돼요. 여기서 끝났거든요. 이제 6단만 하면 끝나기 때문에 단수링 표시 없이 그대로 해줄게요. 방금 하나 했고 옆에 둘, 셋 하면서 끝까지 25개 한길긴뜨기 하고 오세요. 자, 6단, 자, 24개 하고 마지막 25개 하면서 모양이 이렇게 나왔어요. 자, 도니를 씌워보면 이렇게 쏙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쏙. 자, 4, 1, 2, 3, 4, 5, 6. 자, 6단까지 하고, 자, 여기서 끈은 25코. 요 끈도 여기서 바로 만들어 주는 거예요. 1, 2, 3, 4, 24, 25. 자, 25 해주고 가위로 잘라주는 거예요. 끈은 쫙 빼주고, 그리고 이 끈 마지막에는 풀리지 말라고 매듭을 지어주세요. 이렇게. 자, 그러면 이 반대편에도 끈을 또 만들어 줘야 되잖아요. 자, 보시면 여기, 자, 이 자리에 바늘을 넣고, 자, 실을 가지고 오는 거예요. 뒤에는 좀 넉넉하게 나중에 마무리 해줘야 되니까 꿰매줘야 되잖아요. 자, 가지고 와서 또 25코 뜨는 거예요. 1, 2, 3, 4. 자, 25코 만들고 자르고 빼주고 또 매듭을 지어주세요. 자, 그러면 아까 연결한 거 이렇게 선이 보이잖아요. 이런 선은 돗바느질로 마무리 해주시면 돼요. 왔다 갔다 하면서 이런 것도 예쁘게 정리해 주시면 되고, 이제 귀 만드는 거 보여드릴게요. 이 귀 모양 이쁘잖아요. 보세요. 귀가 되게 이뻐요. 귀도 동그랗게 매직링으로 만들다가 쫙 올라가다가 이렇게 좀 작아지는 거예요. 자, 배워봅시다. 자, 귀 만드는 거. 자, 귀니까 두 개 있어야 되겠죠? 두 개. 자, 귀는 처음에 매직링으로 짧은뜨기 6개. 자, 이제 짧은뜨기를 해줄 거예요. 자, 매직링 만들어주고 짧은뜨기 6개. 자, 바늘 들어가서 가지고 오고 짧은뜨기 해줄 거니까 기둥 하나만 만들고 기둥 사슬 하나. 자, 여기서 짧은뜨기 6개 해주는 거예요. 들어가서 한 번에, 자, 1. 자, 첫 번째 자리에는 단수링 표시. 자, 1, 2, 3, 4, 5 하고 마지막 6. 자, 6개 만들어줬어요. 자, 그런 다음에는 작은 실을 당겨주세요. 쫙 당겨주세요. 자, 그러면 여기 표시한 곳으로 빼뜨기 해야 되잖아요. 빼주고, 자, 실 가지고 와서 이쪽으로 통과. 자, 이렇게 쬐끄만 동그라미가 만들어졌어요. 자, 그런 다음에는 한 코에 두 개씩 해서 짧은뜨기가 12개가 되는 거예요. 자, 여기서 이 자리에서 짧은뜨기 해야 되니까 기둥을 하나 만들어요. 그리고 첫 번째 짧은뜨기는 바로 이 자리. 한 개 하고 또 한 개 더. 한 개 만들어진 데는 또 표시하는 거예요. 단수링 표시. 자, 그리고 두 개 해야 되니까 그 자리에 한 개 더. 자, 그 다음에 옆에도 한 개 하고 또 한 개 더. 지금 하나, 둘, 셋, 네 개 만들었잖아요. 또 그 옆에도 5개 하고 6개. 옆에는 7, 8, 또 옆에 9, 열, 그 옆에는 11, 12개가 됐어요. 자, 처음에 짧은뜨기 6개가 두 번째 단에서는 12개가 된 거예요. 자, 그러면 이쪽으로 빼뜨기, 바늘 들어가서 실 가지고 오고 이쪽으로 통과. 자, 2단까지 해줬어요. 자, 그 다음에 3단은 지금 12코에서 조금만 늘릴 거거든요. 그래서 짧은뜨기를 하나, 둘, 셋, 넷, 5개 해주고 그 다음에는 2개를 해주는 거예요. 5개 다음에는 2개를 해주는 거예요. 자, 이제 3단 시작할게요. 시작할 때는 기둥 하나 만들고 기둥이 만들어진 바로 그 자리로 첫 번째 짧은뜨기 하나를 해주세요. 아이고, 첫 번째 짧은뜨기. 첫 번째니까 단수링 표시. 자, 지금 여기서는 하나, 둘, 셋, 넷, 5개 한 다음에 그 다음에는 2개 들어가는 거예요. 지금 하나, 또 그 옆에 둘, 옆에 셋, 옆에 넷, 옆에 5개. 자, 그 다음에는 2개를 해주는 거예요. 한 개 하고 또 한 개 더. 자, 그 다음에는 다시 하나, 둘, 셋, 넷, 5개 하고 그 옆에는 2개, 한 개 하고 이거 다시. 자, 여긴 2개 들어가야 되니까 한 개 하고 또 한 개 더. 자, 이렇게 하면서 3단은 아까 2단 12개가 14개가 된 거예요. 조금만 늘어났어요. 자, 그러면 이 자리로 3단 마무리 빼뜨기 해줄게요. 실 가지고 오고 이쪽으로 통과. 자, 그 다음에 4단은 줄이는 거 없이 그대로 한 코에 하나씩 14개 그대로 하시는 거예요. 자, 4단 할게요. 자, 기둥 하나 만들고 기둥이 있는 바로 그 자리로 첫 번째 짧은뜨기 하나. 자, 여기서는 그냥 하나씩, 한 코에 하나씩. 하나, 둘, 셋, 넷, 13개 하고 14개까지 14개 해줬어요. 자, 그러면 4단 지금 14개 이제 마무리하는 거예요. 자, 이 자리로 빼뜨기. 자, 그 다음에 5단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5단은 짧은뜨기 5개 해주고 그 다음에 줄여주는 거예요. 자, 여기 보면 처음에 조금 늘어나다가 나중에 좀 줄어들잖아요. 이제 이 부분 해주는 거예요. 이번에는 5단.
자, 5단은 일단 짧은뜨기 5개, 그 다음에 줄이기 알려드릴게요. 자, 짧은뜨기를 해야 되니까 여기서 기둥 하나 만들고 기둥이 있는 바로 그 자리 짧은뜨기 하나. 자, 첫 번째 자리니까 단수링 표시. 자, 이제 5단 하는 거예요. 짧은뜨기 5개, 그 다음에 줄이기. 방금 하나 하나 했어요. 하나, 둘, 셋, 넷, 5개 하고 그 다음에 줄여주는 거예요. 자, 앞에 한 코 가지고 오고 바로 앞에 거 또 하나 가지고 와요. 3개 되면 한 번에 통과. 그러면 코가 줄어요. 자, 그 다음에는 또 5개 하고 줄이기 하는 거예요. 자, 바로 앞에 있는 거 짧은뜨기 하나, 또 앞에 둘, 셋, 넷, 5개, 아이고, 4개 하고 5개 하고 줄이기. 3개 됐으면 한 번에. 자, 이제 지금 5단 하는 거예요. 자, 지금 이제 5단 마무리 해주는 거예요. 이 자리로 빼뜨기. 자, 지금 5단 다 해줬고, 자, 이제 6단에서도 똑같은 방법이네요. 하나하나 하고 줄이기. 자, 6단 들어갑니다. 자, 6단도 짧은뜨기 해줘야 되니까 기둥 하나 만들고 기둥이 있는 바로 그 자리로 첫 번째 짧은뜨기 하나 해주고 그 자리에는 단수링. 자, 6단은 하나하나 하고 줄이기예요. 짧은뜨기 하나하나, 그 다음 줄이기. 방금 하나 했어요. 그러면 그 다음에 하나, 하나하나 했고 그 다음에 줄이기. 또 앞에 짧은뜨기 하나, 짧은뜨기 하나 하고 줄이기. 또 짧은뜨기 하나, 짧은뜨기 하나 하고 줄이기. 가지고 오고 또 가지고 오고. 이렇게 지금 6단 이제 마무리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자리로 빼뜨기. 실 가지고 오고 통과. 자, 6단까지 했고 이제 7단, 8단 해줄게요. 7단. 7단은 뭐 줄이기 늘리기 없이 그냥 짧은뜨기 9개 그대로 유지하는 거예요. 자, 이 자리에서 기둥 하나 만들고 기둥이 만들어진 바로 그 자리에 첫 번째 짧은뜨기 하나 해주세요. 그리고 첫 번째 자리에는 단수링 표시. 자, 지금은 이제 7단 하는 거예요. 7단은 9개. 방금 하나 했고 옆으로 둘, 셋, 자, 8개 하고 마지막 9개. 자, 여기 처음에 이거 짧은 실이 있었잖아요. 이거 그냥 안에 넣으세요. 자, 지금 7단 하는 거예요. 자, 7단 마무리는 여기서 빼뜨기. 자, 그럼 8단도 9개 그대로 유지하는 거거든요. 8단 이제 할게요. 기둥 하나 만들고 기둥이 있는 바로 그 자리 짧은뜨기 하나 해주는 거예요. 첫 번째니까 단수링 표시. 자, 8단도 9개 그대로예요. 자, 1, 2, 3, 자, 마지막 짧은뜨기 9개. 자, 8단 마무리 합시다. 자, 이쪽으로 빼뜨기를 하면서 마무리. 자, 8단까지 했어요. 자, 이제는 9단, 10단까지 남았어요. 자, 9단 해봅시다. 자, 9단은 짧은뜨기 하나, 그 다음에 줄이기예요. 하나, 줄이기, 하나, 줄이기. 자, 9단. 자, 시작할 때는 잠깐만요. 이게 왜 이렇게 좀 작은 것 같지? 자, 한번 세볼게요. 제가 바로 했는지. 동그란 거 하나에 한 단이거든요. 1단 1, 2, 3, 4, 5, 6, 7, 8. 8까지 잘 했어요. 좀 당겨서 했더니 좀 짧아진 것 같아요. 자, 9단. 자, 9단은 또 기둥 하나 만들고 기둥이 있는 바로 그 자리 첫 번째 짧은뜨기 하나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단수링 표시. 자, 9단에서는 한 개하고 줄이기, 한 개하고 줄이기 해줄게요. 방금 한 개 했고 그 다음에 줄이기, 앞에까지 줄이기, 또 한 개 하고 또 줄이기. 이고 귀가 작아져 가지고 힘들어요. 또 한 개 하고 줄이기. 개수 딱딱 맞게 떨어져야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서 지금 9단은 6코로 줄어들었어요. 자, 그러면 이제 9단 마무리는 이쪽으로 빼뜨기, 바늘 넣어서 이거 바늘 넣고 실 가지고 오면서 빼뜨기. 자, 10단은 그냥 짧은뜨기 남은 거 6코 그대로 해주면 돼요. 자, 기둥 하나 만들고 기둥이 나온 바로 그 자리 짧은뜨기 하나. 자, 여기는 첫 번째 자리니까 표시하고, 자, 6개 해주면 되거든요. 방금 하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옆으로 둘, 셋, 넷, 다섯, 6개. 자, 해줬고 이제 여기 빼서 자, 빼뜨기로 마무리 해주시면 돼요. 요렇게. 자, 10단까지 비슷하게 나왔네요. 자, 만들어준 다음에는 나중에 또 돗바늘로 귀를 이렇게 막 꿰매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줄을 좀 많이 남기고 실을 많이 남기고 잘라주세요. 얘는 쫙 빼주고, 그러면 돗바늘에 끼워서 원하는 자리, 이건 좀 귀가 처진 게 이쁘거든요. 씌워서 일단 한번 씌워봅시다. 좀 당겨주고, 여기는 나중에 또 묶어줄 거잖아요. 그러면 귀를 한 요 정도에 있으면 이쁘겠다 생각하면 이 정도 딱 모양을 보시고 돗바늘 실 끼워서 왔다 갔다 꿰매주시면 돼요. 왔다 갔다 이렇게 처진 게 이쁘잖아요. 요런 느낌으로. 그리고 좀 심심한 것 같으면 이런 리본을 장식해 주시면 좋아요. 제가 이 리본 영상에서 여러 번 알려드린 것 같은데 또 간단하니까 또 알려드릴게요. 자, 민트색으로 리본을 만들어 볼게요. 나중에 리본도 또 왔다 갔다 고정해 줘야 되니까 요 정도 남기고, 자, 매듭을 그냥 하나 만드세요. 자, 매듭 하나 만들고 안 움직이게 여기서 한 코를 만들어요. 한 코. 한 코 만들어요. 자, 한 코 만든 데는 헷갈리니까 제가 표시해 놓을게요. 한 코 만들고 여기서 기둥을 3개를 만드세요. 3코. 하나, 둘, 3개. 3코를 만들고, 자, 이쪽으로 한길긴뜨기가 들어가는 거예요. 이쪽으로. 자, 여기 손톱으로 표시를 하고, 자, 한길긴뜨기는 한번 감고 아까 이 자리 들어가서 한길긴뜨기를 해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다시 하나, 둘, 세 개 해서 지금 왔다 갔다 하는 좀 구멍이 커진 자리가 있어요. 그쪽으로 다시 빼뜨기.
자, 그런 다음에는 다시 하나, 둘, 세 개 해주고 왔다 갔다 계속하는 여기 구멍이 커진 그 자리로 또 한길긴뜨기 해주는 거예요. 한길긴뜨기를 해주고 또 하나, 둘, 세 개 해서 또 왔다 갔다 하는 그 자리로 다시 빼뜨기를 해주세요. 그리고 얘를 좀 길게, 실을 좀 길게 자르고, 그러면 리본 같은 느낌은 나잖아요. 얘를 또 이렇게 감아주는 거예요. 좀 당기면서 감으면서 리본 모양을 내주시는 거예요. 여러 번 감다 보면 예쁜 리본 모양 나오거든요. 리본 모양이 나오면 뒤에 끈을 묶어서 나중에 귀 붙이고 그 다음에 이 리본도 위에 붙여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모양이 나온답니다. 우리 찐이들 잘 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오늘은 이 모양 만드는 것보다 귀 만드는 게 조금 더 어려웠죠? 이렇게 귀가 좀 작아서 만드는 게 좀 어려워요. 또 귀를 또 10단까지 떠줘야 되기 때문에 하다가 딴 생각하면 귀 모양 예쁘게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이렇게 꿰매주시면 돼요. 자, 오늘 영상은 이 정도 하고 찐이들 다음에 또 이쁜 거, 귀여운 거 또 같이 만들어 봐요. 다음에 또 만나요, 찐이들. 안녕.